지옥과도 같은 가정, 그 뒤에는 사단이 있다. 지인이신 목사님으로부터 급한 기도 요청이 왔습니다. 지금 아주 힘든 가정 위에 기도하러 가니 함께 기도해 주세요. 그래서 목사님의 입술에서 주님의 보혈만이 선포되며 그 가족 모두가 오직 주님의 보혈만을 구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몇 시간 후 기도 요청을 하신 목사님으로부터 또 한 통의 문자가 왔습니다. 목사님, 가정이 엉망입니다. 온 가족이 지옥에서 사는 것 같습니다. 서로 간의 미움과 분노, 증오로 인해 이혼을 향해 달려가는 것 같습니다. 그 문자를 받고 다시 한번 오늘 이 시대의 가정에 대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전보다 더 너무 많은 가정들이 무너져 있고 정확한 공격 목표를 아는 사단이 한 짓임을 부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바로 가정의 무너짐은 단순히 사회적 흐름 가운데 된 것이 아닌 영적인 현상이며 피해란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를 가족 모든 구성원들이 깨달아 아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바로 그것이 영적으로 깨어 분별하여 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가족 중에 이러한 영적인 사실들을 안 자가 먼저 싸움을 멈추시길 바랍니다. 억울해도 미움을 거두어 들이십시오. 증오로 뒤범벅이 된 지난 시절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 자리를 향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요청하며 선포하십시오. 만만치 않은 일입니다. 사단이 이를 막을 것이고 무엇보다 내 안에 내가 이를 인정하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죄되고 고집이 아주 센 존재들인지라 지옥에 가기 직전까지는 지옥스러운 삶을 포기하려 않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생각 뒤에 사단의 관계가 있고 또한 이를 대부분 인간들은 알면서도 받아들이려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초청하는 것입니다. 가족을 향한 미움을 꺾고 억울함과 분노를 주께 올려드리는 것이 예수님의 보혈이 그 가정 위에 덮이도록 하는 것입니다. 지옥과도 같은 가정, 그 뒤에는 사단이 있습니다. 이를 위해 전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필요한데 주님은 그 열쇠를 우리 각자에게 주셨습니다. 마라나타.